아이고 이뻐라, 아이고 이뻐라. 너가 이렇게 이쁘게 컸구나. 아이고 세상에, 그렇게 고생하더니 언제 이렇게 꽃이 피려고 이렇게 나왔니? 아이고 이뻐라.
다육식물 키우는 재미에 푹 빠져 사는 오늘의 주인공, 귀농 사 년차를 맞은 성희 씨입니다.
어, 꽃은 이쁘지. 근데 걔가 우리 집 잘못 왔다.
왜?
더 이쁜 애가 있으니까. <laughs> 자네가 훨씬 더 이쁜 것 같아.
이거 이거 아까 왜
저 봐. 저 오는 거 봐봐요. 아, 너무 귀여워.
꿀이 뚝뚝, 아내 바라기 남편 민수 씨. 황혼의 나이에도 신혼 못지않게 알콩달콩한 부부인데요. 함께여서 더 좋은 귀농 생활, 만족도 최상입니다.
여기 와서 세상이 바뀌었죠. 내가 하고 싶은 일을 하고 산다고 하는 거는 제 평생의 처음인 것 같아요.
다육식물을 만나 새로운 인생을 살아가는 성희 씨의 이야기를 만나봅니다.
최고의 선물!
선물 상자!
사랑해.
사랑해요. <laughs>
오늘의 주인공을 만나러 온 곳은 포도 생산지로 유명한 충청남도 보령입니다. 한적한 산자락에 성희 씨의 다육식물 농장이 자리해 있는데요.
아이고 세상에, 이거 새끼가 대글대글 걸렸는데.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이거 아까워서 어쩌나. 너무 아까웠네. 이건 아주 대글대글 붙었네. <laughs> 세상에, 이렇게 대글대글 새끼가 맺혔어요. 얘가 또 이렇게 커지는 건데.
잘라도 잘라도 금세 다시 자라나 키우는 맛이 있는 다육식물. 요즘 성희 씨는 농장 일에 푹 빠져 시간 가는 줄 모른다네요.
꽃은 이쁘지.
응? 이게 몇 개가 나올 줄 알아.
그 이름은 뭔지 알아?
핑크만 기억해. 핑크 어쩌고 저쩌고야.
나도 그 얘기 나왔다.
어.
걔 핑크색이네.
아직 공부 못했어.
이름이 핑크 다섯 자구만.
음.
근데 걔가 우리 집 잘못 왔다.
왜?
더 이쁜 애가 있으니까. <laughs> 자네가 훨씬 더 이쁜 것 같아.
이거 이거 아까 왜
저 봐. 저 오는 거 봐봐요. 아, 너무 귀여워. <laughs>
민수 씨가 기분 좋은 틈을 타 임무를 맡기는 성희 씨.
언제 또 이거 하나만.
크게 뚫을지도 몰라. 응?
아유, 그, 당신 일부러 그러고 싶지?
아, 씨.
어? 그렇게 심고 싶어서.
야, 야, 야. 얘가 그냥 뚫으면 구십 퍼센트는 다 깨지는데 이렇게 물속에서 뚫으면
아내가 던져준 미션에 자신만만한 민수 씨인데요. 과연 구멍을 잘 뚫을 수 있을까요?
어우, 이게 홀딱 깨져버렸네. 에이, 또 난리 나겠는데? 정여사!
네?
구멍 뚫었는데 이거 좀 작지?
어. 봐봐.
구멍 뚫은 게 좀 작은 것 같아.
괜찮아. 이런, 씨.
아, 크게 뚫으라 좀 그래서 아까.
진짜. 이거 어떻게, 어떻게 해야 되지?
아, 좀 많이 큰가?
가만 있어봐. 여기를. 가만 있어. 여기를 어떻게 처리를 해야지?
응. 아, 화단에다 묻고서나 거기다 꽃을 심어라.
괜찮네.
그럼 뿌리가 딱 나 더 좋지?
아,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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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응.
야, 그지? 더 잘, 더 잘했지?
그렇지. 응, 응, 잘했네.
예.
잘, 더, 더 자리를 잘 잡았네. 이게 너무 이쁜 것 같아요. 당신이 잘 망가뜨린 것 같아. 응, 응.
그래. 내가 항상 성견지명이 있어.
응. 또 잘난 체하기는.
<laughs> 민수 씨의 실수 덕에 화단이 더 예쁘게 꾸며졌네요.
꽃은 시들면 못 피지만 얘는 잘라도 그 자리에서 나오니까 꼭 돈 버는 것 같잖아요. 마음, 마음속에서는 만족감.
육십 평 규모의 아담한 다육식물 농장. 성희 씨가 이곳을 운영한 지는 이제 일 년 정도 됐는데요. 화분 제작과 판매는 물론 체험 수업을 함께 진행하고 있습니다. 농장 옆으로는 부부의 포도밭이 자리해 있는데요. 사 년 전 귀농을 하며 시작한 포도 농사는 이제 남편이 맡아서 관리하고 있다네요. 날이 조금 풀린 김에 오늘은 밭을 갈아보기로 했습니다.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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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이거, 이거 써야 돼, 이거.
귀농 초 아무것도 없던 땅을 갈아엎어 포도밭으로 가꾸기까지 고생도 참 많이 했는데요.
여기가 돌밭이었거든요, 완전히. 돌, 돌을 엄청 주워서 버렸고, 이런 잡초가 우리한테는 거름이에요. 저 사람이 하는 유기농법.
쉽지 않은 시간이었지만 그 경험들 덕분에 이제는 제법 농사일에 익숙해졌습니다.
잠깐 기다려! 올려! 에휴, 진짜 못 살겠다, 내가.
잘 나가다가 꼭 한 번씩 실수를 하고 마는 남편.
어?
아, 이거를, 이거를, 이걸 이렇게, 아,
그거 당신이 그런 거지. 뭘 자기가 그래놓고.
그러니까, 아니, 그러니까 눈에 안 보였으니까 그렇지.
어디가 터져?
여기가 찌그러졌잖아. 이거 이거 터지지.
찌, 찌그러지면 안 되는 거야?
그러지. 많은 걸 원하나? 이런 거 눈에 보고 하지 마! 그 얘기 해야지.
아이고, 당신이 먼저 갔잖아.
<laughs> 또 내 탓이야. 그 줘봐. 누가 누구를 일러. 그 줘봐. 아, 이거는 자재 사와야 돼.
아유, 돌리려고 하나 본데. 걱정돼 죽겠네. 빠질까 봐. 거기가 좁아서 빠졌다. 내가 아유, 못 살겠다. 내가 빼지 말라니까 귀엽고 빼냐? 어?
아이고, 오늘 사고의 연속이네요.
숨겨놔야 돼, 어차피.
아니, 날 좋을 때 해야지. 지금 눈 녹았을 때 하면 어떡해.
아, 지금처럼 좋은 날씨 어딨냐.
이거 빼기가 어려울 텐데.
아무래도 쉽게 안 빠질 것 같은데요. 아유, 참.
이거 어떻게 빼냐, 이거. 아유, 뭐 이 퍼센트 부족했고, 뭐 해달라며.
방법을 고민하던 민수 씨가 포크레인에 올라탔습니다.
거기다 묶은다고 되겠어?
그럼.
걱정 많은 아내와 달리 이번에도 자신만만한 민수 씨. 굴착기에 줄을 연결해 트럭을 끌어보는데요.
스탑! 스탑! 여기 뒤에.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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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오호, 민수 씨 어깨가 한껏 올라갔네요.
너, 너, 노래 생각 안 나냐? 오빠만 믿어봐는 노래 생각 안 나냐?
진짜. 어이가 없다, 어이가 없어. 진짜. 아유, 내가 진짜.
할 수 있어.
주먹이 온다, 주먹이 울어. 그냥 지나가는 법이 없어. 사람은 약간 긴장을 시켜. 긴장의 연속.
예상치 못한 실수로 오늘 밭 작업은 허탕입니다.
싫어, 안 타. 아, 싫어, 안 타. 뭐 하려고?
<laughs> 장난기가 발동한 민수 씨, 굴착기에 아내를 태워봅니다. 사양하던 모습은 온데간데 없이 금세 즐겁게 호응해주는 성희 씨인데요.
아, 응.
누가 닭살 부부 아니랄까봐 두 분 천생연분입니다.
어, 언니! <laughs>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우리 서방님이 날 포크레인에 태워가지고 장난하고 있어. 나 무서워 죽겠어. <laughs> 조심해요. 알았어. 그만해. 아우, 참. 아우.
아, 왜 나한테 오는데? 뽀뽀하려고 그러는 거야? 왜?
아우, 나 진짜.
엄마!
아유, 수련수다.
<laughs> 비록 일은 공쳤지만 두 분이 즐거우면 그걸로 된 거죠.
아이고, 우리 호피.
부부의 등장에 세상 반갑게 맞이하는 이 녀석.
호피! 엄청 순해요. 호피!
부부가 키우고 있는 반려견 호피입니다.
먹을 때 만지지 마. 앉아. 앉아. 호피 앉아. 앉아. 옳지. 아유, 이뻐요. <laughs> 똑똑해지? 우리 호피가. <laughs> 앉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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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laughs> 좋아. 나 이거 먹자.
노을이 지는 시간, 하루가 마무리되어 가는데요.
여보, 손 닦고 만두 좀 얼른 만들어봐.
너?
어, 아주버님.
부부가 함께 저녁을 준비합니다.
아, 나 어렸을 때부터 만두는
응. 김만두?
그런데 반죽 색깔이 좀 독특하네요.
이거 만두는 맛없어도 성공한 거라고. 이 만두를 먹어보기가 조선 팔대에서 몇 군데 안 돼요. 사라지는 만두.
민수 씨의 자부심이 가득한 이유, 어머니의 손맛이 담긴 특별한 만두이기 때문인데요. 성희 씨가 시어머니에게 그 비법을 전수받았다네요.
물을 안 넣고 포도즙만 넣어서 만든 반죽이에요. 그래서 포도만두예요.
포도만두는 처음 들어봐요.
나 여기서 음, 이거 가지고 가야 되니까 내 형님 나 전화기 좀 찾아줘봐.
음.
저기.
그런데 저녁 식사를 집에서 하려는 게 아닌가 봅니다. 차를 타고 어딘가로 향하는데요.
여보, 새해 당신 그런 생각 안 했어? 원하는 걸 해줘야겠다.
그래, 안 까불어야겠다 했다.
밤길을 달려 도착한 곳은 인근의 어느 집 앞.
형님, 좋아하시오.
계십니까? 어, 아주버님, 저와시요?
배이셔.
왜? 만두도 먹고 삼겹살도 좀 구워서 먹을까 해서.
이웃에 사는 형님 댁을 찾았습니다.
내가 내, 내장 정도면
이게 우리 우리 김씨문중의 만두.
와, 끓이니까 색깔이 더 예쁘네요.
우리 큰아주버님부터.
포도만두는 큰아주버님이 가장 좋아하는 메뉴라는데요. 지병으로 고생하는 아주버님을 위해 성희 씨가 종종 포도만두를 만들어 대접합니다.
어때요? 맛있어요?
막 안 가르쳐줘.
그럼 다음에 안 해준다.
아, 근데 자네가 해주나? 형이 해달라고 하면 해줘도 내가 해달라고 해서 해준 적 한 번도 없어요. 큰 형이 와서 진짜로요. 큰 형이 와서 만두 좀 만져 그러면 아 그때 만들어요. 근데 내가 만두 좀 먹을까?
그거 그
귀찮아! 소리를 얼마나.
아, 그건 그래. 아주 아주버님 때문에 더 아는 거야.
그래서 가끔 얻어 먹는데 내가 해달라고 해서 절대 안 해줘요.
절대란 말은 없어. 그건 아니다.
전화할게요. 내 만두 먹고 싶을 때 <laughs> 형이 와서 만두 먹고 싶다고 얘기해요. <laughs>
형님 부부와 유난히 사이가 좋은 성희 씨.
여기 내가 오, 저기 뭐야 이 사람 내려오기 전에 여기도 한 삼 개월 있었잖아, 혼자. 나 혼자 있었잖아. 형님 그때 깜짝 놀랬지?
동서가 추진력이 있어서 <laughs> 그냥 그 추진해가지고 내려왔더라고. 근데 지금 오니까 너무 본인도 아마 굉장히 좋을 거려. 여기 와서 활동하는 거 보면 서울에 있으면 아마 답답했을 텐데 여기 와가지고 너무 바빠서. <laughs>
내가 큰아주버님 속썩일까봐 안 오고 싶었어. <laughs> 장이장? <laughs> 미, 미, 미영 언니한테 가면 그건 더 얼지.
어디? 그거 뭐 뭐.
귀농 초 지낼 곳이 마땅치 않아 고민하던 부부를 위해 방 한 칸을 기꺼이 내어준 형님 부부.
장여사와
그렇게 일 년 가까이 이곳에서 신세를 졌는데요.
지금 봐도 이게 참 넓고 좋다.
오늘 밤 여기서 한밤 자.
어?
<laughs>
형님 부부의 배려 덕분에 힘든 시기를 잘 버텨낼 수 있었습니다.
그냥 지날만 하, 했어요. 일 년 동안. 그래서 형님네가 있었기 때문에 우리가 집을 짓고 안정을 찾고 할 수 있는 거는 계기가 됐죠. 안 그러면 생땅에다 집을 지어야 되는데 이게 그런 거는 장점이었죠.
그래서 여러 가지로 많이 우리 도움이 있었지.
음, 음, 여러 가지로. 음, 그럼.
음.
음, 고마웠죠. 감사하고.
결혼을 하고 서울에서 맞벌이를 하며 살았던 부부. 귀농을 하고 싶다는 남편의 말에 성희 씨가 기꺼이 그 뜻을 따라줬는데요. 그렇게 사 년 전 남편의 고향인 보령에 내려와 포도 농사를 짓기 시작했습니다. 처음 하는 농사일이 쉽지만은 않았지만 특유의 유쾌함으로 적응했던 성희 씨. 이제 다육식물 농장을 운영하며 새로운 꿈에 도전 중입니다. 다음 날 아침이 밝았습니다.
무전기는 다 챙겼고. 이거 입고 가. 이거.
아, 이거 꼭 얻어 입은 것 같은데?
이른 아침부터 외출 준비로 분주한 민수 씨. 농사일이 한가할 때는 종종 서울로 일을 하러 떠나는데요. 이번엔 일박 이일의 일정이 잡혔습니다.
갔다 올게.
어때, 서울 가니까 좋아하는 느낌?
아, 많이,
어? 심부름, 어, 심부름 안 해서 좋아하는 느낌?
많이 좋아. 갔다 올게.
갔다 와.
뭐 잊은 거 없어?
가, 빨리. 갔다 와.
남편이 떠나고 성희 씨의 마음이 그리 좋지 않습니다.
가고 싶어 하지 않아요, 되게. 가기 전부터 막 아주 그냥 아주 무슨 뭐야 조바심 나는 어린애처럼 막 안 가고 싶어가지고 마음이 좀 아프죠. 이제 빨리 그만둬야 되는데 <laughs> 이, 여기 어, 뭐 제가 다육이 해가지고 돈벌이가 안 되니까. <laughs>
농사일에 사업까지 애쓰고 있는 남편의 마음이 그저 고맙고 미안하기만 한데요. 다육식물 농장을 얼른 키워서 남편이 포도 농사에만 집중할 수 있도록 만드는 것이 성희 씨의 유일한 바람입니다. 그 목표를 위해 요즘 가열차게 준비하고 있는 것이 있습니다.
오늘 체험하는 날이에요. 다육이 아트 체험.
고객들이 다육식물을 직접 식재해보는 체험 프로그램을 만들어 운영 중인데요.
어서 오시오. <laughs> 아니, 안 왔어. 자, 다 오셨나 보다, 이제. 에? 이렇게, 이렇게 일단 만드세요. 이렇게.
오늘은 지역에서 만난 지인들과 함께하는 수업인데요. 그래서인지 분위기가 화기애애합니다.
이게 다 접어줘야지, 접어줘야지. 잘.
아, 대표님이 이걸 어떻게 생각하셨어요, 이런 걸. 아유, 대단한.
아, 이렇게 언니.
연구를 하겠어요.
잠이 안 와요.
본격적으로 시작된 다육식물 아트 체험.
흙을 먼저 부세요. 흙을, 상토를, 예, 예. 상토를 먼저 부신 다음에 다 하나, 아니, 부어도 돼요. 그, 그 다음에 큰 거 하나 중앙에 꽂고 더 뽑아다 줄게.
성희 씨의 설명에 따라 체험객들이 다육식물을 직접 식재해 보는데요. 선생님의 가르침이 좋아서일까요? 처음 하는 분들 같지 않게 다들 너무 잘하시는데요.
아,
아니, 그 형님 어디 갔어요?
가지, 아까. 또 이, 아, 돈 벌려 가야지.
아니, 저번에 와 보니까 부부 사이 부부 사이 관계 안 좋은 것 같더만.
어, 마누라 돈 쓰는데. 우리?
어.
아, 우리 같지만 좋으라 그래.
바로 막 음, 예. 놀러 갔다고 해버리대.
에? <laughs> 오늘 학생들이 말 징그럽게 안 듣네. 어? 어? 어, 여기 있어. 버섯 하나씩 옆에다 꽂아. 어.
어, 제가 자꾸 보여드리면 좀 감각적으로 했어요.
이렇게 세팅이라든가 배합이 어, 이게 아주 보통이 아니에요.
네, 우리 이제 밥 먹어야지 이제.
아, 밥도 주는 거예요?
네네. 자, 저 만두 갖고 와요 저기 뒤에 박 대표 그 만두.
여러 가지.
와. 직접 하신 것 같은데?
네, 직접 만든 거예요. 포도, 포도 여기서 넣어가지고 나나다.
너무 잘하신다.
아홉 개, 열 개씩 해볼까? 아이 또 저기 그렇게.
다육식물을 식재한 뒤 성희 씨표 포도만두 전골까지 맛볼 수 있도록 프로그램을 만들었는데요. 다육식물 농장은 물론 남편의 포도까지 홍보할 수 있으니 일석이조입니다.
김치도 예술이다.
이게 숙성이 잘 됐어, 김치가.
푸짐한 만두 전골, 음, 너무 맛있어 보이는데요. 체험객들의 표정을 보니 입맛에 잘 맞는 것 같죠?
많이 준 거 어디 갔어? 어머 시원해요. 술 먹고 해장하고 싶으면 포도만두. 아, 제가 이 포도만두로 이제 체험을 시작을 했어요. 광고 좀 많이 해주세요.
아, 예.
야, 거기. 네.
이거 뇌물이네.
대단한 아이디어 이게.
네, 뇌물입니다. 밥 먹고 하는 포도만두 체험. 아, 식사도 해결되고 체험도 되고.
이거 이거 무조건 되지.
나, 네, 나중에 여기서 이제 수제비도 떠서 이렇게 먹는 체험도 할 거예요.
보령에서 이 프로그램들이 많이 있긴 한데 이렇게 먹는 걸 위주로 하는 프로그램이 대부분 성공하거든요. 근데 또 포도 만두잖아요. 이런 특색 있는 것들은 사람들이 무조건 찾게 돼 있어요. 그럼 무조건 되는 거죠.
맛있다.
이렇게 힐링 체험하고 식사까지 삼만 오천 원이요.
삼만 오천 원?
네.
오.
네네네.
나중에 우리
아, 이, 우리가 지금 한 코스
네, 네, 그대로요.
우리 식구들 오면 한번 해야 되겠다.
체험객들의 긍정적인 반응에 성희 씨의 기분도 좋습니다.
만두 싸서 드세요. 네. 만두 없는데 말씀만 하셔. 육수도 있어.
네, 감사합니다.
얼마짜리 할까?
어, 왜냐면 그거 나오잖아.
오만 원에 맞추면 좀 푸짐하게.
음, 그래, 오만 원.
체험에 이어 주문까지 성사되는 기분 좋은 순간입니다.
아, 매상 올렸다.
매상 올렸다.
매상 올렸다.
그 이제 그렇게 만 다육이로 나갈 거면 예쁘게 하는 것들 있으니까 이렇게 리본 빼는 거 있잖아 언니. 그거 하나 사.
네.
그거 알지 뭔지.
네.
그거 별로 비싸지 않다는데.
십만 원짜리 같은 오만 원짜리로 보내세요.
네.
성희 씨가 체험 프로그램 진행으로 바쁜 지금 서울로 떠난 민수 씨는 어떤 시간을 보내고 있을까요?
이곳이 민수 씨가 일하는 공사 현장입니다.
야, 드럼통도 하나 날려야 되는데.
민수 씨가 하는 일은 건물 바닥에 시멘트를 까는 작업인데요. 작업 체크에 인부들 관리까지 공사 현장을 돌아다니며 분주히 움직여야 합니다. 몸을 써야 하는 일이다 보니 체력적으로 점점 힘듦을 느끼는데요.
오늘 이렇게 하면 일곱 시, 여덟 시면 끝나지 않겠어요? 택도 없이요?
아내의 농장이 잘 자리 잡아서 농사에 전념하는 날을 민수 씨 역시 기다립니다.
좀만 더 하다가 잘 되면 올라가야지. <laughs>
체험객들이 떠나고 혼자 남은 성희 씨가 작업에 한창입니다. 오늘 주문받은 다육식물 화분을 공들여서 만들고 있는데요. 주문 하나하나가 너무나 소중한 지금. 작업을 하는 성희 씨의 얼굴에 웃음꽃이 피었습니다.
특이한 거를 꽂아줘야 고객들도 좋아하죠. 나중에 또 이제 새로 식재할 때 이런 거는 좀 가격들 있는 거로 해주면 좋아하죠.
다육농장 초보 사장으로서 바라는 건 한 가지.
남편이 빨리 오게 하려면 제가 <laughs> 일이 많아야겠죠. <laughs> 사업을 접고 응? 자신 있게 오라고 할 수는 없어요. 아직까지는. 마음에 안 들어. 아, 그래서 내가 뭔가를 해주고 싶은데 잘 안 돼. 체험이 많아야지. <laughs> 그래서 완성. 완성.
체험에 이어 주문까지 이어진 오늘, 이 소식을 들으면 민수 씨가 또 얼마나 좋아할까요?
장비가 없으니 이렇게 해서 찍어서 <laughs> 짠! 회장님 다 만들었습니다.
와, 완성된 모습 보니까 정말 예쁘네요. 성희 씨의 정성이 고객들에게도 잘 전달됐으면 좋겠습니다. 아니, 그런데 목줄에 묶여있던 호피가 농장까지 내려와 돌아다니네요. 이게 무슨 일이죠?
커피! 어디 갔다 왔어? 알았어, 알았어. 줄이 있어야 되는데, 그래, 줄, 줄이 좀 있어야 되는데, 줄 하나만 갖다 주죠. 예, 거, 네, 저기서, 아, 줄 아무거나.
얼른 목줄을 해야 할 텐데요.
응, 괜찮아, 괜찮아. 고장났구나, 얘가. 여기, 여기 했던, 여기가 뭐가 나사가 풀린 거야. 아, 이게 참. 그럼 얘 힘으로는 안 되는데. 그치, 오피야? 괜찮아, 가만 있어봐. 묶어줘야 되는데. 안 돼, 얘 힘을 감당할 수가 없어. 잠깐만, 가봐. 잠깐만, 끈을, 다른 끈을.
순간 끈을 놓치고 말았습니다.